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상품 아주 어마어마한 걸 준비를 했어요. 수업에 대한 집중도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반장, 부반장을 뽑으려고 합니다. 저번 수업 때 유나님이 우승을 하셨기 때문에
아니, 우리는 두 명밖에 없는데 둘 다 임원이네요, 언니. <laughs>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은 저희 사이트에 아직 올라와 있지 않은 신상들이 대부분 걸려 있습니다. 조금 봄스럽게 우리 봄 데이트 룩으로 오늘 코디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항상 기대된다.
이거 뭔가 되게 약간 내 거다 이거.
이거 <laughs> 언니 거다.
<laughs> 보자마자. 보자, 보자. 오, 진짜 되니까 훨씬 더 예뻐요.
우와. 이거는 딱 고르면 이제 코디를 해야 되는 건데.
와, 병아리 같다.
<laughs> 진짜 화사하지 않아요, 진짜?
우와. 진짜!
진짜.
이거 확 튀잖아요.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않아요?
유나가 생각보다 잘 고르네.
이렇게 입어도?
생각보다는.
그냥 색깔만 맞춰도 아, 많이 입어야겠다.
<laughs> 근데 둘 다 너무 입고 싶은데 하나만 골라야 되니까 아쉽지만 이걸로.
그래, 하나만 골라야 돼. 예.
아, 그래?
역시 나는
아예요? 별로네.
아니야, 골랐어.
별로네.
그래, 한 번 더 기회를 주죠.
입었는데 확 튄다, 확 튄다.
한 번 기회를 주자.
딱 입자마자 확 돋보여. 확 돋보이고 <laughs> 막 내가 예뻐지는 듯한 그런 원피스가 아닐까 하는 어필 해봅니다.
일단은 이 옷은 여기 또 트위드 느낌도 금색으로 돼 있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저 팔찌도 금색깔 샀거든요. 그래서 뭔가 오늘 저와 이렇게 세트인 느낌?
저희가 12시간의 열띤 토론 끝에서 고른 승자는요, 신영님 되겠습니다. 와. 저희가 또 칼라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나도 칼라 뒤지지 않는데.
1교시의 승자는 신영님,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요, 가디건을 이용한 코디입니다. 그래서 뒤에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그 색색깔의 가디건들을 쫙 나열을 해놨고요.
이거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안전하게 연청으로 간다. 안전하게.
예뻐, 예뻐. 유나 뭐가 나을까?
너무 고민돼.
치마도 너무 예쁜데 바지도 너무 예쁘다?
나는 바지다.
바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이 가디건에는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입어도 예뻐요. 다양하게 코디 가능해요. 약간 이런 느낌? 제가
네, 잘하고 계세요.
치마 입어봐요, 치마.
진짜 치마를 한번 그럼 입어볼게요. 자, 유나
아니, 웃긴다요? 제가 바지 입어봐요. 그때는 근데 이것도 이쁜 거 같고 치마 입어요. 그래. <laughs> 일단은 보기만 해도 엄청 화사하잖아요. 컬러감이 정말 요즘 봄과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애들끼리 학식을 먹다가 이렇게 툭 떨어뜨리면 가릴 수 있잖아요. 그거 좀 좋지 않아요?
아, 그치.
그것까지 걱정해야 돼.
그치, 그것까지.
너무 화사한 핑크라서 사실 보자마자 봄봄하지 않나요?
아.
그런데 이 소재가 또 시원한 소재라서 약간 이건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승자는요, 유나님 되겠습니다. 주제가 가디건 코디였잖아요. 이렇게 간절기 때는 가디건 이용해서 코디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주변에서 저희 직원분들도 이거 보고 처음 알았다고 이렇게 하나씩 알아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가자 이러면 너무 옛날 말인가?
아니 뭐 상관없죠.
<laughs> 입에다 쓸 거예요.
입에다 쓸 거예요. 이렇게 또 예쁜 캐릭터를 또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1번 문제. 이 디자인은 1970년대에 유행했던 스타일로 스커트에 아코디언 주름 상자 모양으로 잘게 모를 내어 잡는 주름을 뜻하는데요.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는 이 디테일은 무엇일까요?
혹시 오늘 답이 나왔나요?
새로운 이제 신상 테니스 스커트 느낌으로.
두 개가 생각나는데 지금. 그냥 힌트 하나 하나.
아니, 알아.
아, 이게 안 돼, 안 돼.
지금 알고 있는데.
아.
지금 이 둘 중에 있어요?
자, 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답은 한 가지만 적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저도 이 중에 하나 지우고 싶은데.
네.
아! 어떡하지?
와, 신영님이 정답을 적어주셨는데요. 자, 한 분은 플리츠, 한 분은 테니스. 정답은요, 두 분 다
틀렸어?
왜요?
두 분 다 틀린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맞췄습니다.
어?
어? 왜요?
플리츠 스커트만 답으로 하려다가 지금 저희 회의 끝에 두 분 다 맞는 걸로 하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헐! 이렇게.
뭘 듣고 플리츠라는 거 같았어요?
그 아코디언 같은 이런 주름이니까.
자, 이번 문제 나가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주어진 1분 동안 알고 있는 원피스 종류를 써주세요.
네?
원피스 종류?
지금 유나님 이거 뭐 약간 멈춰 계신데, 네, 본인들이 뭐 원피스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다들 뭐 알고 있는.
2, 1.
그럼 과연, 오, 야, 잠깐만. 본인이 좋아하는 거니까 저렇게 많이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원말 웨어 룩을 적으시오. 이러면 나는 뭐 다 적지.
그치? <laughs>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laughs>
매년 1월, 7월 샤넬, 디올 등 파리에서 열리는 패션쇼의 이름은 오트 꾸띠르입니다. 이 오트 쿠티르는 19세기 귀족 중심으로 VIP를 대상으로 하는 의상실이었는데요. 장인이 한 땀 한 땀 제작한다는 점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이후로 귀족 여성들의 원피스가 더욱 화려해졌는데요. 프랑스어인 오트와 쿠티르, 이 각각 뜻하는 각 단어는 무엇일까요? 귀족이
전혀 모르겠네.
왜 좋아했을까? 장인이 옷을 어떻게 만들지?
한 땀 한 땀.
명품이 고급스럽죠? 귀족이 좋아했어요. 왜 좋아했죠? 아, 틀려도 가야 돼.
다 기다려봐요.
틀려도 가야 돼. 둘, 셋! 핸드메이드 드레스 샵, 장인 수선실. 오트가 고급, 쿠티르가 바느질이나 맞춤복, 의상실. 자, 19세기에 이제 귀족 상류층을 대상으로 생겨난 오트 쿠티르는 찰스 프레데릭 워르트가 의상 드레스 발표회를 선보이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현재에는 직접적인 의상 판매보다 트렌드를 결정지을 만한 디자인의 디테일과 패션이 예술로 계승되는 정신을 선보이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승자는요, 반장 가자! 네, 신영님!
헤어 트리트먼트 크림이래요. 기능성 화장품 비비크림이네요. 아이존 패치 비타.
퍼프 퍼프!
오, 핑크 색깔 퍼프.
오.
폰 마스크 옛날에 비슷한 거 써봤는데 진짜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저번에는 한 MD님을 한 100번 정도 쳐다봤다면 오늘은 한 50번 정도. <laughs>
그리고 또 퀴즈 시간에 또 어디서 배우기 힘든 것들 배워가지고 또 너무 좋았어요.
맞아, 맞아. 고생하셨습니다.